뉴욕과 뉴저지 일대 연일 화씨 100도를 웃도는 찜통더위가 지속되면서 폭염으로 인한 건강 악화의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더운 날씨 속에서 일반 시민들이 꼭 알아야 할 건강 안전 대책을 김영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찌는 듯한 폭염이 지속되는 가운데 뉴욕과 뉴저지 시민들의 생활 속 안전수칙 준수가 중요합니다.
네, 연일 100도를 오르내리는 폭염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무더위와 관계되는 질환으로는 한 세 가지 정도로 유형이 있습니다. Heat cramp, heat exhaustion, and heat stroke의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하는데, 예방 조치나 처치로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염분 섭취가 뒤따라야 되겠고요. 필요하면 혈관 주사에서 정맥 주사로 IV fluid를 주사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혼자 계신 노인분들이나 독거노인분들께서 특별히 주의를 필요로 할 것 같습니다.